엘케이 구십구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진 상황에서 초전도체 붐이 급격하게 식고 나자 맥신이 떠오르고 있다고 한다. 엘케이 구십구와 비교했을 때 파급력은 엘케이 구십구가 더 크지만 현재로서는 상용화 확률이 더 높은 맥신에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다. 맥신을 대량 생산하는 길이 열렸다라는 소식이 전해졌다고 하는데 맥신이란 무엇일까? 맥신은 꿈의 신소재라고 불리며 높은 전기전도성을 갖추고 여러 금속화합물과 조합할 수 있는 이차원 나노물질이다. 반도체, 전자기기, 센서 등 다양한 산업에서 이용된다고 한다. 전이금속인 티타늄과 유기물인 탄소로 이뤄진 이차원 물질로 이천십일 년에 처음 발견되었다. 맥신은 전이금속에 의한 금속 성질전도 성열이나 전기가 물체 속을 이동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말단에 있는 수산화기나 산소로 인해 친수성물 분자를 좋아하는 성질을 띠는 특이성을 지니고 있다. 이에 다양한 용매용질을 녹여 용액을 만드는 물질들에 잘 녹아 가공성이 좋다는 장점이 있다. 맥신은 맥스엠에이엑스라고 불리는 결정성 물질로부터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M은 전이금속, A는 십삼족 붕소, 알루미늄 등 또는 십사족 원소 탄소, 규소, 게르마늄 등 X는 탄소나 질소를 가리킨다. 이처럼 맥신은 금속층과 탄소층이 교대로 쌓인 이차원 나노물질이기 때문에 전기전도성이 높고 여러 금속화합물과의 조합이 가능해 반도체나 전자기기, 센서 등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이 가능하다. 맥신은 표면에 덮인 분자의 종류와 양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만약 표면에 덮인 분자가 불소일 경우 맥신의 전기전도성이 낮아져 전자파 차폐막음 효율이 떨어진다. 하지만 두께가 일 밀리미터에 불과해 고성능 전자현미경으로도 표면에 붙은 분자를 분석하는데 수일이 소요돼 그동안 대량 생산이 어려웠다고 한다. 맥신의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 무선 충전 분야에서 전자파, 간섭 등의 문제가 획기적인 발전을 할 수 있다고 보고 무엇보다도 일반 전기차, 무선 충전의 상용화를 앞당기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맥신이 대량 생산이 가능해진다면 우리 생활에 큰 영향이 있을 것으로 사료된다.